평생 딸바보였던 엄마가 갑자기 결혼식에 안 간다고 선언했습니다. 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 엄마 없이 결혼식을 올려야 할까요?
지금부터 기억의 서랍을 열겠습니다.
평생 저만 바라보시던 엄마가 갑자기 냉정해지셨어요. 혼자 알아서 해라고만 하시고 결혼 준비에 전혀 관심이 없으셔서.
장모님이 저를 정말 싫어하시나 했는데 아예 결혼식 자체를 거부하시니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어릴 때부터 우리 딸 결혼식 때는 이렇게 해주고 싶다고 말씀하시던 분인데 왜 갑자기 이러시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엄마가 요즘 자꾸 외출하시는데 모자에 마스크까지 쓰시고 마치 누군가를 피하는 것처럼요. 어디 가세요? 라고 물어봐도 그냥 잠깐이라고만. 뭔가 숨기고 계신 것 같아서 더 서운했어요.
사돈께서 그렇게 냉정하실 분이 아닌데 혹시 우리 아들이 뭘 잘못했나 싶어서 걱정이 됐어요.
3개월 전에 위암 4기 진단을 받았어요. 시한부 6개월이라고 하더라고요. 딸에게는 절대 말할 수 없었어요. 결혼 준비로 그렇게 행복해 하는데 어떻게 말해요?
환자분이 딸 결혼식 때까지만 버티고 싶다고 하시면서도 딸이 걱정할까 봐 절대 말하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하셨어요.
딸의 가장 행복한 날에 아픈 엄마 모습으로 그 기쁨을 망치고 싶지 않았어요. 머리카락도 다 빠져서.
병원에서 엄마를 봤을 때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내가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엄마. 아픈 것보다 엄마가 없는 결혼식이 더 슬퍼요. 함께 해주세요. 제발. 그날 엄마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웠어요. 아픈 것도 잊고 저를 위해 웃어주시는 엄마가.
장모님, 그 깊은 사랑을 알고 나니까 정말 존경스러웠어요. 더 잘해드려야겠다고 다짐했죠.
진정한 아름다움은 외모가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을 위한 마음에서 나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따뜻함을 전해드렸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